이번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36%입니다.
네.
딱 동일한 시기에 김영삼 대통령이 15%, 노태우 대통령이 12%, 김대중 대통령이 33%, 노무현 대통령이 16%, 이명박 대통령이 24%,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국면이기 때문에 조사할 수가 없었고요. 역대 대통령 1위 지지율을 이 시점에 획득했다 하는 사실인데, 지금 현재 30%대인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1년 앞둔 지지율은 어떻게 평가됩니까?
낮게 보일 텐데 결코 낮은 수치는 아닙니다. 앞으로 이제 백신과 경제 문제 이 부분에서 예상대로 만약에 경제 성장률을 4% 기록을 하고 백신 문제에 대해서 11월에 집단 면역을 형성하면 추가 반등의 여력은 충분히 갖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정권 심판론의 강도는 약해질 수밖에 없다. 대통령이 왜 이렇게 지지율이 높았냐라고 묻는다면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대통령의 태도와 자세에 대한 긍정적인 게 좀 있고요. 진정성과 공감 능력. 두 번째는 한반도 평화에 주력했던 게 통했고요. 초반에는. 그다음에 코로나 문제를 잘 대처했다. 요 세 가지일 텐데 숨겨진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그것은 지방선거와 총선에서 압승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선거에서 압승을 했기 때문에 그게 탄력을 갖거든요.
예.
국정이 나름대로 안정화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보궐선거에 참패해서 사실은 다소 이제 흔들리는 그런 상황을 맞이한 거죠.
태도에서 주는 신뢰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참 연설 조금 더 그냥 평상어법을 하시면 안 되나 하는 <laughs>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게 이제 한편으로는 답답해 보인다고도 얘기를 하지만 한편으로는 실수 안 하겠다.
예, 그죠.
뭘 해도 진지하다.
거짓말 안 할 것 같다.
거짓말 안 할 것 같다. 이제 이런 평가들이 있는 거고, 저는 이제 남은 1년간 놓고 봤을 때 왜 빠졌을까 했을 때에도 사실은 부동산하고 코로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향후에 어떻게 될 거냐, 저는 slow and steady일 것 같아요. 슬로우, 천천히, 그다음에 꾸준히 백신의 접종 도수가 올라갈수록 <laughs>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해서 차근차근 올라가서 그 임기를 마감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니냐.
올라갈수록.
근데 만약 백신의 그래프가 가다가 꺾이면 대통령 지지율도 가다 꺾일 거다.
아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변수.
아, 근데 다른 대통령들이 10%, 20% 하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36%, 38%가 돋보이는 건데, 사실 임기 말에 한 63% 뭐 이런 게 안 되나?
아이, 그거 너무 욕심이세요.
<laughs>
그거는 연임제, 중임제가 되면 약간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됩니다.
근데 단임제에서 불가능한 얘기고요. 제일 중요한 건 지금은 이제 백신 문제이고요. 마스크를 벗겨달라는 거 아닙니까? 마스크까지는 바로는 못 벗겨도 집단 면역해서 점차적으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달라. 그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이제 부동산의 반발 강도를 줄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을 옛날처럼 낮출 수는 없지만 조금씩 조금씩 낮춰주면서 세 부담도 좀 줄여주고 국민과 정서를 같이 가면서 반발의 강도를 줄여주는 거.
맞습니다. 예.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으로는 권력형 비리가 지금까지 안 나왔는데 이게 계속 안 나올 수 있도록 또 공수처까지 출범했으니까 그 관리를 잘하는 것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게 큽니다.
그것만은 좀 그래도 우리가 칭찬, 그냥 아무 사심 없이 칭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러면 대통령에 대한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아까 이제 신뢰 얘기했는데 신뢰 중에 가장 근간을 이루는 게 뭐냐면 권력을 사사롭게 행사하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통령이 좀 높게 평가받는 거예요.
1년 남은 임기 동안 문재인 대통령에게 뭔가 한 방이 있을까요?
예. 아니, 저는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는데요. 역할 분담 모드로 들어갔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당하고 청와대는 백신, 부동산. 그래서 백신으로는 사실은 이 정부에 대한 신뢰도를 쭉 높여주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 부분은 거슬리는 부분을 깎아내는 과세 이런 거는 단기적으로 거슬리는 부분을 깎아낼 수 있겠고, 장기적인 공급 대책은 단기간에 이게 안 되거든요.
신 변호사님, 그건 한 방이 아니고 이제 일상이고.
예. 한 방을, 그러니까 본인은 일상을 관리하고 한 방을 차기 주자한테 넘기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6월 달부터 12월 달, 9월 정기국회 시작할 때부터 여기가 이 한 방은 다음에.
차기 주자한테 줄 수 있는 최고의 한 방은 지지율 40%를 기록해서 넘겨주는 거예요.
맞아요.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 시간에 또 만나요.